네, 자태가 곱다. 자태가. 와, 완전 군락지네. 군락이 벌써 이리 폈어. 우와. 야, 이 얼레지 군락지 이리. 뭐 아침부터 차들이 자꾸 올라오노. 차들이 자꾸 올라와서 십오 분이 조금 안 됐구만. 오늘 일출은 좀 밋밋했나? 날씨는 좋네. 수요일 날 오고 토요일 오늘도 천천히 올라가 보자. 어, 하늘은 좋아. 여명은 괜찮았겠네 오늘. 고고. 로타리 대피소 헬기자. 아, 여기까지 대피소 공사하는 소리가 들리네. 아, 오늘 하늘은 좋네. 시계는 그닥인 것 같은데. 그래서 시계가 봄이라서 그렇네요. 남해 쪽으로 안 좋네. 올라가보자 천천히. 로타리 대피소는 공사 중. 아, 천왕봉 도착. 올해 열여섯 번째 천왕봉. 얼마 안 왔네. 백 번 사면 되는데. 얼마 안 왔어. 어디 조용하네. 천왕봉에서 반야 오고 무등산이 안 보여 아직 시계가. 덕유산도 안 보이고 시계가 안 좋네 오늘. 바다 쪽으로는 조금 열리고 있고. 잠시만.
자, 천왕봉에서 장터목으로 하산을 하자. 시계는 안 좋아지네 계속. 천왕봉에 사람이 좀 있고 고고. 제석봉 쉼터에서 내려가보자. 내가 좋아하는 길로. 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겨울 왕국이었는데 날씨가 급봄이네, 급봄. 완전히 봄이야. 아, 바다가 안 보여. 바다가. 얼음하고 눈이 많이 녹아갖고 내렸네. 이제 수량이 많이 줄었네. 내려가고. 어? 장터 중산길에 얼레지가 폈네. 벌써 얼레지가 폈어. 야, 올해 얼레지가 폈구만. 폈네. 자태가 곱다. 자태가. 와, 완전 군락지네. 군락이 벌써 이리 폈어. 우와. 야, 이 얼레지 군락지 이리.
야, 얼레지가 지천입니다. 얼레지가. 양지 바른 곳이 와서 따신갑네. 와, 며칠 전에만 해도 하나도 없더만. 지리산도 지리산도 야생화가 지천이네. 야생화가 이제 이거는 무슨 꽃이야? 현호색 같이 생겼는데 노란색? 노란색 현호색을 내가 본 적이 있나? 어, 벚꽃이 아직 남아있어. 벚꽃이 남아서 벚꽃비가 떨어지나. 오늘도 안전하게 하산 완료. 안전하게 하산 완료. 아, 공사한다고 벚꽃을 다 가렸어. 공사한다고 나무는 베지 마라. 벚꽃이 거의 다 졌어. 수요일은 괜찮더니만 이틀 사이에 확 떨어졌어. 와우. 야. 야, 와! <laughs> 바닥에 다 떨어졌어. 와, 바닥에 완전히 꽃길이네, 꽃길이라. 꽃길을 걸으면서 갑시다. 완전히 꽃길이야. 다 왔네.